아, 전통시장과의 안 과장님이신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하도 상점가가 다소 좀 아웃사이더 전통시장 상점가 육성에 특히 그 특성화 시장의 상권 르네상스라든가 문화관광시장이라든가 첫걸음 시장이라든가 이런 쪽에는 사실 지하도 상가가 범접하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상권이 자꾸 어렵고 침체가 돼서 빈점포도 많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쪽에서 우리 안 과장님께서는 지하도 상점가에 조금 더 전통시장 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을 좀 해결 방안을 좀 마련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박수. 아, 다음은 강남 지하도 상가, 우리나라 상가 중에서 뭐 규모적으로도 어, 손가락 안에 꼽죠. 원, 투, 쓰리 안에 들어갈 텐데 가장 규모가 크고 또 유동인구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거기에 어, 계신 임차권자이시면서 또한 전국 어, 스마트 소상공인 협회장을 맡고 계신 나정용 회장을 통해서 어, 좀 더 어, 깊이 있는 얘기를 한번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아, 아, 먼저 아까 소개를 안 드렸던 것 같은데 우리 구자룡 안양 일 번가 회장님 저 뒤에 계시는데 한번 인사 좀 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까 하셨습니까? 아, 예, 예, 예. 예. 그리고 참 오늘 우리에게는 무엇이 중요하겠습니까? 오늘 모이, 모였다라는, 또 우리의 절박한 사정을 또 호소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또 있을 것이고요. 무엇보다도 이동주 의원님께서 우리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힘써 주시겠다. 올해 안에 어떻게 해서든지 이 법을 통과시키도록 앞장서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 이동주 의원님. 뭔가 아, 저는 오늘 희망을 좀 보는 그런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는 사실 그 지하도상가와 아, 관련해서 역사와 특수성에 대해서 제가 좀 뭐 많은 것들을 연구하고 또 어, 좀 정리를 해왔는데 어, 피피티까지 정리를 해왔는데 아, 되나요? 예, 예, 예. 갑자기 뜬금없이 스마트 소상공인이 뭐냐, 소, 스마트 소상공인 협회가 무엇인가, 아, 세상은 유통, 환경, 시장 변화가 너무 빠르게 되고 있어서 디지털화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전국의 소상공인들이 스마트화 기술을 접목시켜서 자생력을 좀 갖출 수 있도록 어떤 지원을, 정부의 지원을 받아서 어, 적극적인, 적극적인 지원을 해서 어, 그 발전, 추가적인 어떤 그 대형마트와의 경쟁력에서도 경쟁 우위를 확보할 수 있고 지속적인 발전을 도모할 수 있도록 좀 지원을 해보자라고 설립한 단체입니다. 저는 강남터미널 지하도 상가에서 또 삶의 전부가 있는 그 점포를 가지고, 어, 오랜 동안 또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다음 페이지로 가서, 어, 이, 이게 저 제가 언젠가 강연을 통해서 본, 어, 토론이라는, 오늘 토론회 아니겠습니까? 이 토론의 토자가, 아, 칠토더라고요. 칠토. 아, 칠. 그냥 토론에 임하는 분들은 서로 그냥 죽, 죽자 살기로 아주 싸우려는, 상대를 무너뜨리고 공격하고 뭐 잡아뜨리려고 하는 그런 것 때문에 상대를 이해하기보다는 뭐 너무 공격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게 아닌가. 어느 교수님의 강연을 듣고 들었더니 이 한자만 바꾸어도 의미가 저렇게 많이 바뀌, 달라지더라. 이 토자를 숫자로만 바뀌어도 이 숙논회 저런 의미가 있더라고요. 자, 우리가 오늘 무엇을, 무엇이 옳은가, 아, 옳은가를, 누가 옳은가를 따지기 전에 무엇이 옳은가를 찾아가는 과정이다. 그리고 어, 거기 좋은 말이 있죠. 누가 옳은가를, 아, 아, 알아가려는 노력이 축적될수록 이해하고 사랑하는 어떤, 어, 수밖에 없다. 이런 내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우리 토론회에서 우리 서로를 이해 못하는 부분 때문에 이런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좀 추천을 해보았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 빨리 좀 넘어갈게요. 제가 하고자 했던 얘기들이 이미 변호사님과 그리고 또 이용규 교수님께서 많은 좋은 말씀을 해 주셨길래 저는 그 중에서 음, 그 문제점, 문제점에 대해서 우리 그, 어, 무엇이 가장 큰 문제인가? 물론 양도 양수가 정면 막혀 있어가지고 완전 탈출구가 막혀 있는 게 가장 또 문제인 것 같고요. 그러면 이 문제를 또 어떻게 풀어가야 되는가? 임대료 인상 압, 압력에 우리가 임, 임대료 인상 횡포를 저는 좀 그 정부로부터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이 임대료 인상을 정부는 돈 한 푼 안 들이고 누워서 코 푸는 격이거든요, 사실. 우리가 천구백, 예, 제가, 저는 이제 인천 우리 황민규 대표님께서 오셨으니까 인천의 얘기는 하지 않고 저는 서울을 중심으로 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민, 아, 서울시와 서울시 지하도 상가, 지하상가는 지하도 상가와 지하철역 상가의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하도 상가는 도로에 수직으로 있는 시설이지요. 지하철역 상가는 지하철역 역사를 개발을 하면서 군데군데 소규모로 개발을 한 것이에요. 그 대표적인 차이점이 지하도역 상가는 민자유치를 통해서 민간업자가, 개발업자가 개발을 해서 그 개발업자는 개발비에 투여된 모든 자금을 상가를 분양을 하고 상가 분양금과 임, 임대료와 관리비를 통해서 다 빼먹고 개발비를 환수하고 또 수익까지 남겨 먹고 빠져나갔습니다. 결과적으로는 지하도 상가는 민간이 개발해서 우리 상인들의 비용과 노력으로 인해서 현재에 이르, 이르렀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하철역 상가와 지하도 상가는 큰 차이점이 거기에서 나타나는, 나타난다는 것이지요. 그러면 자, 정부가 임대료를 과도하게 계속 임대료를 인상 압력을 인상, 인상 압력을 행사하고 있는데, 그러면 정부는 그 개발업자에게 다 뽑아먹게 하고 또 현재의 그 뽑아먹게 하고 나가게 하고 난 다음에 기부채납을 받고 나서 최초 개발업자에게 무상 사용권을 주면서 분양권까지 줬지 않았습니까? 상인들에게는. 그때 우리 상인들은 그 과거에서부터 현재에 이르기까지 단 한 번도 무상으로 사용해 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네. 무상으로 이십 년 사용하고 나간 사람은 민간 개발업자일 뿐입니다. 정부가 개발업자에게 무상 사용권을 줬지 상인들에게 무상 사용권을 단 한 번이라도 준 적 있습니까? 그런데 갑자기 기부채납을 하면서 지방재정, 그때는 공유재산법이 없었죠. 지방재정법에 의해서 정부가, 지방정부가 그거를 이제 환수를, 기부채납을 받지요. 그러고 나서 분양권을 멸실을 시킵니다. 그러고 나서 공유재산법에는 그 여러 가지 법률에 따라서 한번 정리를 해보면 과도하게 수익 추구 위주로 갈 수밖에 없고 임대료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구조적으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걸 지금 어떻게 해서든지 개선시켜보고자 우리 이동주 의원님께서 앞서서, 앞장서서 노력하시고 계시는 부분이 이겁니다. 그리고 이동주 의원님께서 하시는 내용 중에 자, 임대료 인상을 그러면 어떻게 억제시킬 것인가. 자, 최근 물가 상승률의 삼 개년도의 평균치의 두 배 이내에서 정하도록 하는 안이 있거든요.
자, 지금은 우크라 전쟁이나 그리고 또 뭐, 어, 코로나로 인해서 공급망이 좀 무너져가지고 물가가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그것 때문에 우리가 불안정성을 유지하고 있죠. 자, 세계 경제 전망이 매우 어둡습니다. 우리도 내가 마찬가지죠. 한국이 유난히 더 거기에 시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물가 상승률 올해 칠, 팔 퍼센트가 될 수도 있다. 세계에서 가장 물가 상승률이 높은 나라로 분리될 수 있다. 그리고 또 경제 성장률은 세계 어느 나라, 나라보다도 낮을 수 있다라는 게 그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우리 서울만 기준으로 하더라도 음, 십일월이면 계약 기간이 또 만료가 되면서 이제 수탁자를 새롭게 모집을 해요. 그런데 현재의 법과 제도적으로 한다라고 하면 백이십 퍼센트를 무조건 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보다도 이십 퍼센트의 기본 임대료가 올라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행안부 관계자께서 말씀하셨는데 재산 가격이 매년 오를 수도 있고 인하될 수도 있다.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현행 정책대로라고 한다면요. 자, 재산 가격에 보통 토지가와 토지가 플러스 건축가거든요. 그런데 재산가에 가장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게 그 토지 가격입니다. 토지 가격은 현재 정부의 정책에 공시지가와 어떤 시장 시세에 이 갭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장 시세에 비해서 공시지가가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나요? 그거를 근접하도록 하는 정책 때문에 그게 시, 에, 공시지가는 계속 오를 수밖에 없어요. 그럼 공시지가가 올라가는 만큼 재산가격이 그만큼 올라가겠죠. 그러면 매년 최대 오 퍼센트만 오른다고 하더라도 얼마가 올라가겠습니까? 향후 오 차년도만 되더라도 현재 이백만 원짜리라고 한다면 삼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어떻게 버텨내지요? 어떻게 자영업자, 자영업자, 자영업자도 국민 아닙니까? 우리 국민을 왜 이렇게 정부에서 보호를 해주지 않고 오히려 재산을 다 빼앗아 가려고 하지요? 네. 그런 부분에서 저는 문제 해결점을 거기에서 우리 정부가 같이, 정부와 상인과 정치권이 같이 고민을 하고 같이 노력을 해야 된다. 이 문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그 제공된 자료에 오십오 페이지에서부터 육십오 페이지까지 예, 제가 제공한 자료가 거기에 수록이 되어 있으니까요. 어, 더 궁금하신 사항은 그 내용들을 좀 확인을 하시고요. 워낙에 시간이 좀 쫓기다 보니까 말이 좀 두서없이 나가고 있는데, 예, 추가로 이제 우리 좌장님께서 진행을 하시는 대로 제가 또 보충 답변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이제 기부하신, 어, 분이시네요. 아까, 음, 이십 년간 기부 체납하기 전에 무상 사용을 했다고 했는데, 어, 근데 왜 상인분들은 억울해하는지, 무상 사용을 그럼 임차인이 해야 되느냐? 임차인도 그 자기의 쓴 거에 대해 당연히 내야 되는 것인데, 그러면 결국 수익은 뭐 개발업자가 본 것이겠지만 임차 상인으로서는 당연히 본인이 사용한 곳에 돈을 임차를 쓰고 한 건데 왜 억울한 건지 그걸 듣고 싶네요.
칠십오 년도에 서울의 경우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 책자에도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칠십오 년도에 땅을 팔, 파기도 전에 그 개발업체는 분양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 평균, 제가 그 사진을 좀 그 보여, 아까 껐나요? 사진이 있거든요. 그 그때 시-, 에, 신반포 삼 차 아파트, 현재는 어, 아크로 리버 파크라는 아파트로 재건축되어 있습니다. 신반포 삼 차 아파트 삼십사 평형짜리를 구백만 원에 그분은 분양을 받아서 그거를 이제 시세 차익을 한 천오백만 원 정도, 그, 그, 육백만 원 정도 시세 차익을 내고 두 채를 팔았다고 해요. 천오백만 원씩 두 채 팔아서 삼천만 원이었죠. 거기다 대고 그 이제 코너 점포라 조금 더 비쌌던 것 같아요. 삼천백만 원, 백만 원을 더 웃돈을 더 얹어가지고 삼천백만 원에 분양을 받은 점포가 있습니다. 또 그 이후에 제가 칠십구 년도에 아까 그 사진이 있었는데 그 계약서가 있습니다. 칠십구 년도에 그 점포는 입점을 이제 그 하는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 점포, 그 점포에 건설업체가 동아건설이 그 점포에 보냈던 통보서에 의하면 이천오백 얼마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뭐 저 그 화폐 가치나 부동산 가치로 따져봐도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칠십오 년경에 서울에 사당동에 뭐 산동네, 뭐 도람동에 산동네 이런 데는 돈 일백만 원짜리 집, 예, 집도 있었을 겁니다. 여러분 안 그렇습니까? 예, 예. 이렇듯이 막대한 돈이 들였어요. 그 돈은 곧 개발업자의 건설 비용으로 저는 사용됐다고 봅니다. 그거 아닙니까? 예. 그런데 개발업자는, 개발업자는 분양금을 통해서 공사를 하고, 그리고 지 돈 하나도 안 들어간 거예요. 그런 다음에 또 임대료를 또 받아요. 그때 돈으로 뭐 한 오륙십만 원, 몇십만 원 이런 식으로 냈어요. 그죠? 우리가 기부채납 하기 전에 보통 한 육, 칠십만 원 정도 냈던 것 같아요.
그죠? 이천 년 그때 이제 초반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기, 기부채납 하기 전에 그 정도의 돈을 냈고, 기부채납 하고 난 다음에 서울시로 넘어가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엠비 정권 때 청계천 개발을 하면서 서울은 그렇습니다. 서울은 그 어떤 수익이 될 만한 게 없을까 해서 그걸 찾아낸 게 또 공무원들이 너무 과잉 충성하면서 수익성 성과주의로 가다 보니까 이 그 만만한 힘없는 지하도 상가를 발견하게 된 겁니다. 이, 이거를 팔아먹으려고 그랬었어요, 사실. 그때 팔아먹으려고 그랬는데 그때 지번이 없었다. 지번이 없다 보니까 이거는 매각을 할 수가 없었다. 뭐 일반 재산이 어쩌고 저쩌고 행정재산이 어쩌고 저쩌고 여러분들 그런 말씀을 들으시, 들어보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그때 팔아먹지 못하고 그러면 그 저 임차권을 유지를 시켜줄 테니까. 그러니까 과거에는 개발업체가 기부채납 전에는 분양권을 가지고 있으면서 내 재산처럼 활용했어요. 내 재산처럼 여겼기 때문에 그 막대한 자본을 투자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억울한 거예요. 분양권 자체를 그 지방, 지방자치단체가 기부채납을 받자마자 멸실시켜버렸죠. 분양권 멸실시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또 이천 몇 년, 이천칠, 팔 년 이래, 이래 또 가다가 결국에는 이천십팔 년도에 들어서 서울은 본격적으로 양도권마저 박탈시키죠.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러면
그래서 억울하다는 겁니다. 네. 네, 뭐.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아니, 우리가 제삼자로서 이해 못하는 부분을 왜 특정인들에게 수십 년간 특혜를 줘야 돼? 이게 정의관념에 배치돼. 이게 시민의 재산인데 누구나 공, 공평하게 공정하게 기회를 제공받아야 돼. 지금 선생님 말씀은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죠? 그러나 이런 역사와 특수성, 히스토리가 있기 때문에 막대한 자본을 들여서 내 재산인 줄 알고 정부가 또 그렇게 유인을 했어요. 지하도상가는 지하도상가는 최초 그냥 황무지 같은, 아, 아까 상, 사진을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황무지 같은 데다가 이 강남터미널도 논밭만 있었습니다. 거기에 선만 하나 딱 그어놓고 민간 개발업자에게 개발하라고 합니다. 그 결국 개발비에 소요된 모든 비용과 뭐 자본은 상인들의 돈으로 개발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이제 그 기부채납 당시에 보증금이라고 있었는데 그 책자에 있습니다. 서울시에서, 서울시에서 지도감독 소홀로 인해서 무려 임대 보증금을 이백팔십억이나 뜯겼습니다. 그거 이중으로 또 우리 상인들이 부담을 했어요. 이게 서울시만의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지방자치단체, 단체별로 많은 어떤 횡포가 있었어요. 지방자치단체에서 투자를 유인하기 위해서 조례까지 만들어서 전대까지 허용하고, 이거는 그 인천에서 설명드릴 예정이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이러한 이러한 특수성이 있으니까 그 기여사항에 대한 좀 존중을 해줘야 된다. 재산권에 대한 보장을 최소한의 특례를 만들어서 보호장치를 만들어줘야 된다라는 게 저희의 의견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지금 시간이 뭐 한.